안녕하세요, 다신입니다. 딥스틱이 부서져 가지고요, 이거를 새로 살까 고민도 해봤는데 일단 한번 살려보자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여기 완전히 날라가가지고 지금 현재는 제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태거든요. 왜냐면 손잡이가 없으니까 빼낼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볼 생각이냐, 요거 있죠. 이 나사를 이렇게 박을 겁니다. 불에 데펴서 이렇게 박아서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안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도 좀 녹여가지고 양쪽으로 좀 퍼지게 한 다음에 요쪽에 나사를 꽂아 가지고 빼내고 닫고 하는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과연 힘이 주어질지 힘이 받아줄지는 모르겠지만 뻘짓일 수도 있겠지만 한번 시도를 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그렇게 준비할 거는 별로 없네요. 서로 녹아서 붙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되니까 일단은 열심히 대보겠습니다. 잘 녹네. 플라스틱도 잘 녹고요. 새 부분도 완전히 달라붙는 상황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이제 갖다 대볼게요. 마지막으로 자, 이렇게 붙잡고 옆을 눌러가지고, 아 뜨거워라. 오, 뜨거워라. 이렇게 눌러서 위로 올릴게요. 오, 뜨거워라. 상당히 뜨겁습니다. 이렇게 말아 올렸거든요. 그리고 또 눌러서 더 데펴서 제가 뜨네요. 자, 안쪽을 좀 더 눌러주겠습니다. 힘을 받쳐줬어요. 자, 올려서 됐고, 이 정도 선에서 이제 마무리하고요. 잘 붙었어요. 거의 일체형처럼 붙었네요. 요 위에는, 여기는 좀 더 녹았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한데, 요 안쪽에 요 부분을 녹여 가지고요, 퍼지게 한 다음에 플라스틱이 요 쇠 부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도록, 여기 붙은 것만으로 이제 완벽하다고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것도 열로 이제 찢어가지고 붙이긴 했는데 힘이 안 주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죠?
잘 되는 것 같아요. 땅땅한데 짱짱하네요. 잘 붙었습니다. 잘 되거든요. 연결됐거든요. 크게는 안 들어가지만 이 정도로 원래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좀 더 덧대려고 했는데요. 굳이 그럴 필요성이 안 느껴지네요. 좀 더 신경 쓰인다면 여기 케이블 타이 있잖아요. 케이블 타이 녹여서 이렇게 붙여줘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큰 힘이 작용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도 충분히 뽑고 꽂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충분히 힘이 받쳐지거든요. 이 정도로 만족하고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수축 튜브 있잖아요. 이걸로 이제 감싸가지고 한번 고정을 시켜 볼게요. 이 정도 크기니까 좀 끝부분도 보호하기 위해서 좀 해볼게요. 안 하려고 그랬는데 살짝만 되죠. 요렇게 이제 일종의 방어라고 보시면 돼요. 녹슬지 말라 해서 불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선에서 했습니다. 한번 넣어 볼게요. 원래는 얘 없었어요. 부서졌는데, 그죠? 싹 빠집니다. 그럴듯하죠, 그죠? 모양도. <laughs> 뺄 때도 빼기도 쉽게 이렇게 딱 걸리게 빠지잖아요. 일단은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고정됐고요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